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비싼 악기가 혹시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비싼 거. 네. 별로 관심 없을 줄 압니다. 네. 바이올린이라고 합니다. 약 한 삼백 년이 넘은 바이올린이고요. 그 바이올린에는 이름도 붙어져 있습니다. 스트라디바리우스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삼백 년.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삼백 년 그러면 나무로 된 악기가 삼백 년. 그러면 어떻게 생각이 됩니까? 삼백 년이 아니라 그냥 한 십 년만 돼도 나무는 이렇게 뒤틀어지고 뭔가 변형이 일어나고 이렇게 돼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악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고 신비한 소리를 낸다라는 거예요. 현대 과학으로도 그 울림을 어떻게 흉내내지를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악기가 수백억 년, 수백억 원의 가치를 지닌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수백 년의 세월을 풍파를 견디며 나무의 결이 더 단단해진 것이고, 또 하나는 지금도 거장의 손에 붙들려 그것이 연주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백 년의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누구나 성공을 꿈꿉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성공이란 단순히 세상적인 부와 명예를 얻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는 성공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 즉 나라는 이 인생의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곡을 완벽히 연주해 드리는 것이 진정한 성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뜻들이 다 있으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이루시면 하나님께 여러분들은 이 스트라디바리우스와 비교할 수도 없는 더 귀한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은 이미 그렇게 귀한 존재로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이 땅에서 완전하게 이루신 분을 따라가는 것에 있습니다. 성공한 모델을 보고 배우는 것이죠. 우리의 영원한 모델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 땅에 가라 하시고 맡겨주신 사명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다 이루었다.
이미 하나님께서 맡기신 모든 사명의 연주를 완벽하게 마치셨다는 성취의 선언이었습니다. 그 다음 또 다른 또 좋은 롤모델이 있어서 그 인물을 소개하자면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일 번이고 이 번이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의 바울입니다. 바울. 바울은 신약성경에 총 열세 권을 썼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복음의 깃발을 꽂은 위대한 사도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인생의 황혼기, 로마 감옥이라는 차갑고 좁은 곳에 갇혀 있던 그는 마치 낡은 케이스에 담긴 고악기와 같은 존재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감옥이고 비록 힘들어도 연주를 그쳤다, 아니면 계속 연주했다? 계속 연주를 했다라는 겁니다. 연주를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아직 멈추지 않는다. 나는 여전히 부름의 상을 향하여 어떻게 한다고요? 달려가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빌립보서 삼 장은 바울의 영적 자서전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자신의 과거에 있었던 일을, 그리고 십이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는 지금 나의 현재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월이 흘러갈수록 더 깊은 소리를 내었다라고 그렇게 귀중하게 이름까지 붙여지는 이 스트라디바리우스, 이 바이올린처럼 여러분의 신앙은 지금 가장 귀한 소리를 낼 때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나는 그만이 아니라 나는 아직도 달려가노라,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겠노라, 함께 바울과 같은 고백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내 나이가 어때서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교회가 여러 가지 혼란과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왜 우리가 계속 인생의 경주를 이어가야 하는지 그 분명한 사명을 이 바울을 통하여 함께 세 가지로 발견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바울이 그렇게까지 계속하여 나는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영적 정직함, 나의 한계를 분명하게 인정하는 것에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공하는 인생의 첫 번째 조건은 정확한 자기 진단이라고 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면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 그의 인생은 거의 마지막에 달아져 있었습니다. 사역의 정점에 있었고 수많은 기적을 이미 체험했으며 신비로운 경험까지 다 마친 그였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그는 이제 은퇴를 선언하고 이제는 대접을 받아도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여기까지만요. 이것은 단순한 겸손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냥 아이, 괜찮아 뭐 이런 정도의 표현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갖는 영적 정직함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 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다? 괴수라, 죄인이라, 점점 더 자신을 더 나는 하나님 앞에선 부끄러운 존재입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였습니다. 거룩함 앞에, 하나님의 그 거룩함 앞에 자신의 부족함을 더 크게 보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가 살아가다가 어느 정도 내가 직분을 받고 어느 정도 내가 무언가 자랑할 만한 일이 생기면 성장이 멈춥니다. 이 정도면 됐지 뭐, 나는 이 정도 하면 할 만큼 다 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공하는 크리스천은 결코 안주하지 않는 자들임을 기억하십시오. 자신의 부족함을 정직하게 대면하는 사람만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여전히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무엇을 더 얻고 싶어 합니까? 더 갖고 싶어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그가 고백한 그 고백에 보면 돈이나 명예 같은 것이 아닙니다. 십 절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더더욱 예수님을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말은 그냥 지식적으로 그가 예수구나라는 것을 아는 정도가 아닙니다. 인격적으로 연합하여 그의 마음이, 그의 의도가, 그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겠다, 알기를 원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주님의 부활과 능력뿐만 아니라 주님의 고난에까지도 기꺼이 내가 참여하겠노라 라는 결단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어떻습니까? 나의 부끄러운 것이 있으면 네, 가리기 일쑤입니다. 배가 나와 있어서 이렇게 단추를 꼭 잠궈야 하는 이런 것처럼 뭔가를 가리려고 하는 것이, 포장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자체적인 습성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부족함을 계속하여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 공간을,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어야 하는 것을 늘 갈급해하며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내가 교회 생활이 몇 년 차인데. 아닙니다. 나는 이제 다 배웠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오히려 영적 정지 상태 혹은 오히려 영적인 퇴보를 이루는 것, 이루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무릎 꿇는 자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도우심을, 하나님의 손길을 붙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그렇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갔던 그 삶을 이룰 수 있었던 비결은 과거의 지배력을 끊어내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인생의 두 번째 법칙, 두 번째 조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거로부터 자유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렸다라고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실은 뒤에 것에 매여 있으면 앞으로 전진하는 것에 어려움을 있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왕년에 이렇게 했었는데, 내가 옛날에 큰 은혜를 누렸었는데, 지금은요. 옛날의 영광으로 지금을 계속 살아가는 거라면 그것은 전진하는 것도 성장하는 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과거의 실패의 사슬을 먼저 끊어버리십시오. 내가 전에 못했던 것, 내가 전에 연약했던 것, 내가 해봤더니 안 되더라 하였던 그 실패의 기억들은 다 이제는 끊어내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과거를, 바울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최초의 순교자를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스데반을 죽였는데, 죽이는데 앞장섰던 살인자였습니다. 교회를 잔멸하려 그 모든 믿음의 백성들을 박해하였던 자였습니다. 만약 바울이 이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었다라면 그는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다시 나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네가 어떻게 그거를 할 수 있다고 하니? 너 전에 그거 못했었잖아. 이거는 사탄의 속삭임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신다? 다 잊으셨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억하지 않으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잊으신 것을 우리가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용서를 구하였다라면 이제는 더 하나님 맡기신 사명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잊으신 것을 우리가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실패로부터 교훈을 얻었다면 이제 그 실패의 사건들은 흘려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패한 것만 흘려보내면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공한 것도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성경 때문에, 성공 때문에 오늘 머뭇거리는 경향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기도 몇 시간씩 했었는데, 성경 내가 지금까지 몇 번을 읽었는데, 옛날에 우리 교회 이랬었지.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는 사람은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만나를 먹지 못합니다. 그날 주신 것을 그날 감사하며 누려야 하는 은혜입니다. 스포츠 경기에서 지난 경기 승리에 도취된 팀은 다음 경기에서는 반드시 패배하게 되는 경향을 많이 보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룬 수많은 선교의 업적과 기적들을 뒤에 있는 것으로 간주해버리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것들은 이미 지나간 것이라는 겁니다. 자동차에 보면 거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운전하는 사람이 앞에 유리는 안 보고 거울만 보고 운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울은 전부 다 뒤를 비추고 있거든요. 백미러, 사이드미러 전부 다 뒤를 비추고 있지 앞을 비추는 거울은 없어요. 앞을 보셔야 합니다. 과거의 업적을 자랑하거나 과거의 실패에 눌려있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들의 오늘을 훔쳐가는 도둑일 뿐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크고 비밀한 일을 바라보시며 믿음의 걸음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세 번째 바울의 비결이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미래의 목표에 집중하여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과거는 있는 것만으로 부족합니다. 잊어버린 그 자리에서 무엇으로 채워야 하면 새로운 목표로 채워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멘. 바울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나는 감옥에 있어도, 지금 내 나이가 황혼기에 접어들었어도, 지금 내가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끝까지 어떻게 하노라? 달려가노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직 한 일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에너지를 분산시키지 않고 그 한 가지 일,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에 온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하고 싶은 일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다 하려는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집중은 능력의 근원이 됩니다. 흩어지는 빛은 어두움을 조금 밝힐 뿐이지만 렌즈로 모은 빛은 어떻게 할까요? 그 종이를 태우기까지도 합니다. 또 그것은 더 깊어지면 금속을 자르는 레이저가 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며 살아가는가? 내 삶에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나는 연약한데 그러면 그것을 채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거기에 우리는 집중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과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남은 인생을 이루는 삶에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시간이 지나가고 지날수록 더욱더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기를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본질적인 것에 우리는 더 집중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놓여있는 단 하나의 열매를 위하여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다윗, 바울은 그 표대, 그 달려가야 할 목표가 무엇이었습니까? 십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뭐라고요? 부름의 상을 위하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상은 세상에 주는 썩어질 면류관이 아닙니다. 주님을 대면했을 때 받게 될 그 영광스러운 영광입니다. 목표가 없는 인생은 방황하게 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글로 쓸 수 있는 사람은 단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주님 앞에서 남은 생애 동안 이루고 싶은 영적 목표가 무엇입니까? 나는 이제 앞자리가 팔자예요. 구자가 가까워요. 목표는 세워야 할까요? 그러지 마십시오. 모세는 팔십 세에 소명을 받았고요. 갈렙은 팔십오 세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이야기했고요. 사명이 있는 자는 그 사명을 다하기까지 죽지 않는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하라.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들이 지금 내 삶의 기준 가운데 지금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각양의 모습은 다를지 몰라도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그대로 행하라. 그대로 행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대부분 다 잘 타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이제는 타지 마십시오. 네, 넘어질까 걱정이 됩니다만, 자전거를 잘 타려면 어떻게 됩니까? 넘어지지 않으려면 네, 중심도 잘 잡아야 되지만 해야 되는 게 있죠. 페달을 계속 밟아야 됩니다. 그래야 안 넘어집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나는 이만큼 했으니 여기서 쉬겠다라는 생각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안에서 참 많은 일들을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시니어 인생학교도 삼월 달부터 새롭게 시작을 할 것이고, 또 근데 교회 건축도 함께 진행이 될 것이고, 여러 가지 교회 안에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려워요. 힘들어요. 아, 이제는 그만할래요. 그러시면 제가 오늘 설교를 네, 잘못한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바라보며 본질에 더욱더 집중하여 말씀과 기도와 예배에 더 열심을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같이 맡겨주신 사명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가겠노라. 내가 주의 이름을 더욱더 부르겠노라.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채우실 은혜를 구하며 나의 연약함을 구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겠노라. 나의 빈자리에 하나님 오셔서 채워주십시오. 하나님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열심히 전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은혜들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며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만나들을 먹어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그 은혜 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자리를 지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말씀 그대로, 제가 드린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과거의 실패와 성공에 묶이지 말고 앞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 주님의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사모하는 열정을 회복하는 내 겉사람은 날로 연약해질 수 있어도 내 속사람은 더욱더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부르짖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아름다운 은혜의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붙들릴 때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귀한 그 부르심의 상을 누리는 그날이 우리 가운데 허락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며 나의 달려갈 길과 그 모든 사명을 마치는 일에 나는 열심을 다하였노라. 죽음까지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믿음의 싸움을 싸우노라. 그렇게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삶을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